치아 건강은 삶의 질을 좌우하기에 치과 치료를 함부로 미뤄서는 안 된다고들 합니다. 치과 치료법 중 의식화 진정법과 치아 건강에 관한 다양한 궁금한 점을 질문 시스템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앞서 스튜디오에서 치과 치료법 의식화 진정법을 설명하실 때 미다졸람이라는 약물을 사용한다라고 하셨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요, 이 미다졸람이 전쟁 포로나 혹은 범죄자들의 진술 혹은 자백을 받아내기 위해서 사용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디서 들은 게 있습니다. 이 마취의 역사와 치과의 역사는 함께한다.
마취의 역사가 사실 그 전신마취 그리고 국소마취 좀 어려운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나누는데 사실 전신마취는 요즘 뭐 다 익숙하시겠지만 예전에는 국소마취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네.
예전에는 이거 아프면 어떻게 뽑았을까? 저희 치통 참기 힘들잖아요.
그렇네요. 그렇죠.
예, 실제 마취의 역사는 발치의 역사다. 치과 마취 중에 발치의 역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발치의 역사가 어떻게 보면 또 이발소에서 발치하던 그런 사진을 한번 보셨을 겁니다.
아, 옛날에 이발소에 있는 이발사가 그 외과 의사를 대신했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그때부터 발전돼서 발전돼서 국소마취가 마취의 시작이다.
네.
그래서 저희 치과 의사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마취 역사는 치과 역사하고 함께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과거에 이게 마취제가 발전하지 않았을 때는 술을 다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상상을 하게 되는데요.
맞습니다.
맞죠?
네.
아.
술이 많이 취한 상태에서 정신이 혼미한 상태에서 발치를 하고 이렇게 했죠.
<laughs> 네. 네. 그래도 아플 것 같은데.
아유, 제가 안 겪어봤습니다. <laughs>
<laughs> 이번에 궁금한 점은요, 치아에 대한 궁금증입니다. 그 코골이를 하시는 분들이 이갈이도 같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갈이가 심한 분은 임플란트를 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사실이 아닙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근데 이갈이가 이를 좀 마모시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갈이 있으신 분들은 임플란트 치료를 할 때 조금 옵션이 좀 제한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어떻게 보면 임플란트 개수를 조금 더 같은 조건에서 조금 더 늘려야 되고 개수를 좀 추가로 할 수 있다. 그래야 힘을 좀 견딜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위에 보철물, 치아 머리 올릴 때 재료가 제한적입니다. 요즘은 조금 심미적인, 좀 미적인 게 중요하기 때문에 치아색으로 많이 가는데 이갈이 있으신 분들은 치아색으로 나는 거는 조금 어금니에 어렵다.
네네네.
그래서 금속성으로 이제 이갈이에 씹는 힘을 견딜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금이나 메탈로 하는 거 재료에 제한이 좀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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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런 차이가 있지 뭐 임플란트가 안 된다 그런 건 없습니다.
아, 그런데 이갈이를 많이 하게 되면 잇몸에 영향을 많이 주지 않습니까? 임플란트를 하면 잇몸이 건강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영향을 크게 차이가 없다?
없다. 단 깨진다.
아,
치아가 깨질 수 있다. 힘을 꽉 주면 깨질 수 있다. 그리고 임플란트 자체가 터지고 뭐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임플란트 개수를 추가적으로 하나, 두 개 정도 더 해서 이갈이 견디는 꽉 무는 힘에 견디는 정도로 저희가 임플란트 할 때 제한을 환자분한테 그렇게 드리죠. 치료 계획이 조금 다릅니다.